아까도 우리 위에서 얘기할 때도 그렇고 보니까 사실 다 같은 직업 같이 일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까지 친해지는 데는 따로 사연이 있잖아요.
음. 그냥
사연. 어...
사연이 없으면 노사연.
약간 만남은 담담담담 친구니까 봐줬다.
우리 만남은
아니, 내가 처음에 모델 했을 때 어, 고등학생 모델들 잘 없었어요. 학생 모델 지금 되게 많잖아요.
그 당시에.
어, 어, 하는데 혜진이가 우리 아래에 있는 모델 중에서 고등학생 모델로 처음 나온 케이스인데 저도 그때 시작했고, 그러니까 약간 뭔가 동병상련에 이렇게 힘들어요.
예, 예, 예. 아. 네.
언니들도 기도 세고 세잖아요.
그게 약간 모델 쪽도 어느 정도 세죠. 예.
예, 그러니까 좀 느낌이 많이 가더라고. 근데 이제 얘가 첫 쇼할 때 쇼를 같이 했는데 어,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어, 쟤는 뭐 돼도 되겠다 하긴 했는데 근데 혜진이가
쑥스러워, 쑥스러워, 쑥스러워한다. 쑥스러워한다.
아유, 어이구, 얼씨구야.
방송에서는 이미지가 좀 약간 이렇게 세고 막 그럴 것
너무 세요, 누나 혼내줘요.
약간 새침하기도 하고,
그럴 것 같은데
어.
네.
선배들한테 의외로 깍듯한 면이 있어요. 갖고 혜진이가 처음 차를 사가지고 이렇게 저, 전 차가 없거든요.
어.
뚜벅이에요. 그러면은 헉, 언니 제가 가는 길에 태워줄까요?
음.
막 이런 말도 하고 되게 챙겨요.
어.
막 도시락도 저 먹으라고 갖다 주고.
도시락도 챙기나 한혜진이?
도시락?
그래요. 예.
제, 제 요리, 요리, 요리하는 거 처음 들어봤는데?
한혜진이?
어, 막 갖고 와요.
아니야?
어쩐지 그래서 아까 혜진이가 그냥 이 식탁에 놀라고 그러더니 엄청 신경
그래.
음, 깍듯해요.
쓰면서 어 이거 위에다 놔야 돼. 어 깔아야 되는데 안 깔면 나 또 옛날처럼 경아 누나 따, 따기 맞아.
예, 예.
그래, 딱이 맞고, 벽 보고 서 있고.
그래서 되게 마음이 갔는데 어, 쟤 좀 봐라. 뭐 이미지랑 다르게 되게 따뜻한 애네 하는 생각을 했는데 제가
어.
아니 근데
뉴욕을 가, 가고 난 다음에 혜진이가 그 다음에 바로 나왔거든요.
네.
근데 제가 뉴욕에 있을 때 혜진이가 저희 집에 놀러 왔었어요.
어.
미국?
음.
어?
그래서 제가 그때 룸메이트 친구하고 같이 방을 막 원룸 막 세 명이서 쉐어하고 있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막, 막 그지같이 살았죠.
쉐어하우스.
사는데 혜진이가 놀러 와가지고 같이 얘기도 하고 거기서 있으면서
아.
그, 살았었어요 미국에서 그럼 혜진이랑도?
아니 아니 혜진 잠깐 놀러 온 거지.
아니,
잠깐.
뭐 없어진 물건은 없고요?
없더라고.
근데 잘 찾아보셔야 돼요. 예.
근데 어, 라면 몇 개가 약간 비는 것 같긴 해.
깜빡할 수도 있어요. 아, 한혜진이.
그럼 가장 아끼는 후배가?
혜진이 왜냐면 어, 후배들 중에 일을 지나가시는데?
너무 당황해서 누나 이십 번 깜빡하면서 혜진이 왜냐면
아니
깜빡 이거 거짓이야.
아 친한데
어, 호흡이 약간 감았어.
혜진이.
미안해, 갑자기 생각난 건데 그래서 지난번에 현희 씨 나오고 그랬는데 현희 씨가 혜진이랑 우리랑 동갑인데 엄청 깍듯하게 하는 거예요.
동갑이야? 진짜?
훨씬 후배니까 혜진이가.
칠 년 후배다, 야.
와, 그 정도야 동갑인데?
야.
아니 엄청 깍듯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녹화하다가 이제 잠깐 쉬는 시간 됐는데도 그냥 아니 말 편하게 하라고 했는데도 그 현희 씨가 아, 아닙니다 선배님하고 뒷짐지고 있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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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한 소리 하려고. 아니, 아우.
어, 무릎 꿇고 무릎 꿇고 귀여우고
혜진이가 혜진이가
맞던 버릇이 있는 거야, 여기, 여기.
왜, 왜 머리, 야!
아닙니다, 선배님 하면서 빡!
무릎 꿇고 나와야 <laughs>
혜진이가 혜진이가 이러면 네가 네가 이현희 씨야?
어, 어.
아니야.
네?
정신 차려야지, 그지?
네, 알겠습니다.
정신, 정신, 정신!
아. 네, 알겠습니다.
나 임마 나 때는 경아 누나한테 뺨 맞았어.
아, 네, 알겠습니다. 이거 아니야?
잘하자.
맞지?
맞지?
약간 들킨 기운인데? 보조개가 쏙 들어갔어.
아유, 이게 뭐 항상 뭐 모델들이 두 명 이상 있으면 항상 그런 얘기를 하시는데 언니는 맨날 그걸로 깨지는 거야, 선배들한테.
애들 또
군기를 안 잡는
여기 안
안
걸로.
잡아서.
잡는다고.
왜냐면 나는 근데 그거 내 직속 선배가 이제 언니잖아.
응.
그냥 그걸 보니까 또 나도 안 하게 되는 거야.
아.
그러니까 이제 언니 때부터 이제 끊긴 거지, 그게.
굉장히 좋은 거다.
응.
왜냐면은 신영이도 개그맨 분들도 기수가 있어서 군기가 굉장히 센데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이제 기 잡는 분도 계시지만 아이 됐어 뭐 이러고 그냥 편하게 안 혼내는 분이 있지.
응, 응, 응. 아, 어, 어. 우리는, 나는 솔직히 우리 때 술 고문을 다 없앴어요.
그리고
우리 기수가 절대 이건 하지 말자. 추한 거다.
음.
술 고문이랑 우리끼리 있을 때 야한 농담 아예 다 뺐어.
음.
근데 너는 왜 나한테 하냐?
넌 친구잖아, 임마. 친구놈아. 자식아.
근데 음. 잘 생각해봐. 너네 필드도 그렇고 잘 나가는 선배는 군기를 안 잡아.
응.
미안하지만
어! 나 뭔지 알아.
야.
어디 가면 돈 내주기 바쁘지.
잘 나가고 그러면 뭐 사줘. 그럼. 어.
그리고 여유 있고
어, 절대 안 잡아.
아 결국 둘이 굉장히 잘 나가는 굉장히 잘 나가는 누나 비 내렸어요?
근데 탑 아니니 탑 아니니 탑. 아니, 아니야. 내 생각에 여기서 살수차 뿌린 것 같았어.
그, 아 살수차지?
아니, 나, 나는 나를 얘기한 게 아니라 경원이 얘기한 거지.
왜냐면 어깨가 젖었어.
나 뭐 맞았는데?
어, 미안해.
아니, 우리 지금 비 맞아가지고 살수차.
어.
야, 어, 미안해라.
<laughs>
살수차, 살수차.
저 발사믹 냄새가 나는 거 보니까 산소 산소.
야, 많이 먹었잖아. <laughs> 먹었잖아.
야! 어, 머리가 발사믹 됐어!
어 누나!
와, 큰일 났어!
어떻게 된 거예요 이게?
잠깐만! 아, 머리!
먹으면 된 거지?
어.
와, 깜짝 놀랐네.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왜, 왜 왔니?